이거 땅에다 버려도 되지. 버려. 어, 버려, 버려. 좋아. 버려. 다 버려, 다 버려. 버려, 버려, 버려. 이 정도면 되겠지? 그냥 이 도미는 너무 슬픕니다. 왜 가위에서 한 개 적어져 있냐면은 제가 부캐로 받아버렸습니다. 아, 사, 그 경매장에 올렸는데 내가 부, 얘를 받아버렸어요. 어! 경매장에 올렸는데 내가 부, 얘를 받아버렸어요. 어! 야, 돈, 돈, 도미 버렸어. 아, 씨. 야, 무슨 짓이지? 어? 야, 잠깐만. 야, 도미 버렸어. 아씨. 야, 도미, 아, 아니야. 없, 없었어, 없었어. 없던 템이야. 어. 아니, 없던 템이에요. 아이, 뭐, 뭐하지? 아이, 내가, 내가 이래서 잠그는 거야. 어, 내가 이래서 무조건 잠그는 거야. 내가 진짜 이런 실수 많이 해. 내가 나를 안 믿어. 어, 한, 한 구억짜리인데, 그냥, 아니, 구억도 안 해. 가위의 수 일이 적어져 있어가지고, 그렇게 비싼 템 아니었습니다. 음. 아이씨, 도미를 왜 버렸지? 와, 도미를 버리는 사람 있다고? 아, 이거, 아, 이거 좀 아닌데, 이거? 아, 야, 잠깐만, 이거 좀 쪽팔린데, 이거. 나 혼자 개인적으로 버릴걸. 이럴, 이럴 줄 알았으면. 아니야, 이게 문제가 뭐냐면 제가 편집을 못해가지고 이거 편집한다고 조회수 나오지도 않아요. 여러분들, 도미를 땅에다 버린 사람 본 적 없죠? 여기 생, 여기 세계 최초의, 최초의 사람입니다. 어?